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이 땅에 큰 기쁨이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첫 말씀을 보면 목자들은 밤새워 양떼를 지키고 있었고 그때 하나님의 천사들이 그들에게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온 백성에게 미칠 구원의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합니다. 이스라엘만을 위한 소식도 아니요, 모든 민족을 위한 기쁨의 좋은 소식인 것입니다. 천사가 예수님의 탄생을 알린 그 순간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찬송의 내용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온 하늘이 구원을 이루신 하나님을 찬송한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이 베푸신 평안을 누린다는 것입니다. 천사들이 떠나고 나서 목자들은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으로 가서 표적을 보고자 했습니다. 이 행동은 의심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믿음에 의한 행동인 것입니다. 천사들의 말을 듣고 믿음으로 반응한 것입니다. 당시 목자들은 사회적으로 어떤 위치에 있었을까요? 대부분의 목자는 가족을 부양하기 위한 작은 규모의 토지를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작은 토지를 경작하는 것만으로는 가족을 부유하, 부양하기에는 충분치 않았기에 가축을 기르는 것으로 부족한 부분을 채웠던 것입니다. 천사들이 찾아온 날에도 목자들은 밤에 밖에서 양떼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 누가복음 일 장과 이 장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의외의 방법으로 일하셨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구원할 왕이 베들레헴에 있는 초라한 집에서 탄생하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 소식을 비천한 목자들에게 먼저 알리셨다는 것입니다. 목자들은 아기 예수님을 보는 것만으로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만나는 사람들에게 자신들이 목격한 일과 들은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은 놀랍게 여겼다는 것입니다. 목자들은 예수님을 전하는 첫 번째 전도자들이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 성도님들은 무엇을 느끼셨습니까? 나에게 맡겨진 일에 성실하게 책임감을 갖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목자들이 어디에 있었나요? 밤에도 자신의 본분을 알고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을 다하기 위해 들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자신들의 삶 속에 갑자기 천사들이 방문합니다. 어찌 보면 늘 익숙한 삶의 환경에 커다란 변화가 찾아온 것입니다. 두려운 마음 그리고 무서워하는 마음은 당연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에게 임한 이 기쁨의 소식을 듣게 되자 그들은 즉각적으로 믿음의 반응을 나타낸 것입니다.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누가는 목자들이 빨리 갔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자신들의 양을 놔두고 갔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즉각적으로 믿음으로 반응했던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해야 할 일 열심히 최선을 다해 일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이끄시고 우리 삶에 무언가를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영적인 민감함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순간에 믿음으로 우리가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십구 절 말씀을 보십시오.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께서 나의 삶 속에서 어떻게 역사하시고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우리가 늘 묵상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신앙생활하면서 마리아처럼 이 모든 그 과정들을 지켜보면서 하나님께서 일하셨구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구나 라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 이 모든 것들 하나님이 들으시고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또 순종하여 승리하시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주시사 하나님을 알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행하셨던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믿음으로 우리가 바라보며 오늘도 내 영혼 가운데 세상에 줄 수 없는 하나님의 평안이 임하여 맡겨진 사명을 향하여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우리가 즉각적으로 반응할 수 있는 영적인 민감함도 허락하여 주시고, 성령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지혜로 이 세상을 다스리며 이 세상 속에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하나님의 군사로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 쓰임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당신의 삶 되기를.